자, 지금부터는 마음이와 민재가 실제 책을 읽어 나가면서 겪는 문제와 그것을 해결하는 모습이 구체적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은 이 내용, 이 글의 내용 자체를 정리해야만이 시험에 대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음이와 민재는 책 로봇 시대 인간의 일을 함께 읽어나가며 궁금한 점에 관해 의논하기로 했다. 마음이와 민재가 글을 읽는 과정에서 겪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살펴보자. 시험 출제 일 순위는 이거라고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요. 하지만 글의 내용 자체 정리도 되어야 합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자율주행차의 등장. 사람이 운전하는 차가 더 위험하다? 이렇게 되네요. 앞으로 사람이 자동차를 직접 운전하는 것은 불법화 될 것이다. 너무 위험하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소린가요? 저는 그러면 오늘 아침에 올 때 불법적인 일을 하고 왔네요. 자, 내려가 볼게요. 전기 자동차 업체를 설립한 경영자이자 기술 혁신의 아이콘인 일론 머스크가 이천십오 년 삼월 미국 새너제이에서 열린 한 기술 컨퍼런스에서 연설한 내용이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말은 테슬라 최고 대빵이죠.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말을 뭐 한 겁니까? 인용해서 보여주고 있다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할 건 뭐냐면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찾아봐야 돼요. 한번 계속해서 볼게요. 자율주행차가 사람이 운전하는 자동차보다 훨씬 안전하며 널리 보급된 후에는 사람의 운전이 금지되리라는 것이 머스크의 전망이다. 이게 이 문장의 의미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론 머스크가 자율주행차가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사람이 운전하는 차보다 좋다고요. 무엇에 비해서요? 어떤 기준으로요? 안전성요. 크다. 그래서 사람이 운전하는 것이 어떻게 금지될 것이다 라는 말을 한 것을 끌어왔어요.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이 그림 나와 있죠. 그런데 얘들 문제 보세요. 얘 얼굴 보세요. 얘가 민재예요. 얼굴 썩었죠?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어떤 문제를 겪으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한번 볼게요. 아이콘이란 단어의 뜻을 잘 몰라서 이 부분의 내용이 이해가 안 돼. 자, 이 아이의 문제가 뭐예요? 단어의 뜻을 모른다는 거예요. 단어의 뜻을 몰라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해결되는지 볼게요. 사전을 찾아보니 신처럼 숭배의 대상이 되는 물건이나 사람인 우상을 전문적으로 이르는 말이래. 단어의 뜻을 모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첫 번째 뭐 했어요? 사전 찾기 했다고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여기 자율주행차는 어떤 자동차를 뜻하는 것일까? 이 단어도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볼게요. 단어의 앞뒤를 살펴보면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스스로 달리는 차를 의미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학생들이 겪은 문제는 단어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문제를 겪게 됐어요. 그것을 해결한 방법은 첫 번째 무엇이었습니까? 사전 찾기요. 사전을 찾아서 모르는 단어의 뜻을 이해한다. 두 번째는요, 무엇이죠? 모르는 단어의 앞뒤를 살펴보기요. 살펴보며 그 단어의 뜻을 이해하는 방법을 활용했다라는 거죠. 문제 해결 과정이 요거라고요. 문제 해결 방법이라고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최근 통계에 따르면 교통사고 사망자는 연간 이십, 백이십오만 명이다. 자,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게요. 통계 자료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 이 통계 자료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 해석해내야 돼요. 자, 일단 지금 가장 세계적으로 핫한 기구죠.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요. 여기에서 통계 자료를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통계 자료의 내용을 믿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믿을 수 있다라는 거죠. 신뢰, 이 자료의 신뢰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해석요. 교통사고 사망자가 백이십오 명이다 라는 말은 교통사고 사망자가 아주, 그냥 많다가 아니라 아주 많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됐나요? 그냥 단순히 백이십오만 명이 아니에요. 정말 많은 거예요. 인구 대국인 중국이 이십칠만 명, 어마어마하게 많죠. 인도가 이십삼만 명으로 가장 많지만 미국에서도 매년 삼만 명 이상이 숨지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의 교통사고 사망자는 사천육백이십일 명이다. 이 백이십오만 명의 구체적인 나라별 사망자 수를 분석하고 있는 거죠. 이 통계 자료의 내용은 뭐라고요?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엄청나게 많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교통사고의 구십 퍼센트는 운전자의 실수에 따른 것이고 도로나 기계 장치 결함 등으로 사고가 발생한 경우는 십 퍼센트 수준이다. 딱 끊을게요. 자, 앞에서 많은 사망사고를 낸 그 교통사고의 구십 퍼센트는 운전자의 실수에 따른 것이라고요. 여기만 보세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는 거죠. 대부분의 사고 원인이 운전자의 실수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사고의 주된 원인이 무엇이다? 사람의 실수라고요. 의 운전 실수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내용이 이해되겠습니까? 계속 가봅니다. 한 세계적 컨설팅 회사는 이천십오 년 보고서를 통해서 자율주행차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면요, 미국에서 발생하는 교통사고의 구십 퍼센트가 줄어들 것이고 이로 인해서 경제적 효과가 매년 천구백억 달러, 이백구조요. 경제적 효과가 어마어마해진다라는 거죠. 이백구조 사백억 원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했다. 자, 그러면 컨설팅 회사의 이 보고서의 내용은 우리에게 어떤 정보를 주느냐? 자율주행차, 주행차 도입이 된다면 어떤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 경, 긍정적인 결과의 주요 내용이요, 교통사고 구십 퍼센트. 미국의 경우지만 미국도 삼만 명이 죽잖아요. 거기에 구십 퍼센트를 줄여버려요. 그리고 경제적 효과도, 효과도 어마어마하게 이백구조 어마어마하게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러면 두 가지, 하나의 통계자료와 하나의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을까요? 사람들이 많이 죽어, 운전자의 실수 때문에. 그런데 자율주행차 도입되면 운전자 살릴 수도 있고요, 경제적 효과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해되겠나요? 자, 그 다음요.
과거에는 엘리베이터도 운전사가 조정했지만 지금은 탑승객이 원하는 층수를 누르기만 하면 된다. 엘리베이터는 훨씬 많은 사람을 태우고 더 빨리 높이 올라가게 됐지만 운전사 없이 한결 안전하게 운행되고 있다. 여기까지 끊으면 엘리베이터 운전사 조정했지만 지금은 운전사 없이도 안전하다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할까요? 여러분들 추측해 보세요. 자, 엘리베이터 얘가 운전사가 있었는데 지금은요, 운전사 없이 안전하게 뭐가 된다고요? 운행된다고요. 뜬금없이 엘리베이터를 가지고 왔네요. 그 이유가 있죠. 얘를 자동차로 바꿔볼게요. 자동차. 자동차가 현재 운전사가 있죠. 그런데 운전사가 없어진다. 다른 말로 바꾸면 자율주행으로 바뀐다면 이 엘리베이터처럼 뭐 하게 될 것이다? 안전하게 운행될 것이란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일 겁니다. 미래의 자동차는 엘리베이터의 진화 경로를 따르게 될까? 그 진화 경로가 뭐예요? 운전사 있다가 운전사 없이 안, 안전하게 운전하는 것, 즉 자율주행 도입을 따르게 될 것인가? 라는 내용이 되는 거죠. 자, 또 그림이 나왔어요. 엘리베이터처럼 쉽고 안전하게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주는 자동차가 등장할 것이라는 말이구나. 이 말은 이 아이가 이 내용을 이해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이 아이가 이렇게 내용을 이해할 수 있었는지 여길 보세요. 맞아. 단어의 뜻을 살펴보고 나니 글의 내용이 좀 더 쉽게 느껴져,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글의 내용을 쉽게 이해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무엇이라고요? 단어의 뜻을 이해해야 한다라는 것. 그러면 이 단어의 뜻을 이해하기 위한 두 가지 방법 무엇이었습니까? 다시 정리합니다. 첫 번째는 사전 찾기. 두 번째는 무엇인가요? 그 단어의 앞, 뒤 내용 살피기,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사람이 운전하지 않으면 바뀌는 것들 과연 어떻게 바뀔까라는 거죠. 천구백팔 년 헨리 포드가 노동자들도 구매할 수 있는 자동차 모델 T를 출시한 것은 이십 세기를 자동차 문명의 세기이자 대중사회로 만든 결정적 계기였다까지 끊어볼게요. 그러니까 자동차 모델 T라는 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러한 변화가 됐는데 어느 정도의 변화이냐? 자동차 문명의 세기이자 대중사회로 만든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라는 것, 즉 큰 변화를 이끌어냈다라는 거죠. 누가요? 자동차 모델 T가요. 계속 보겠습니다. 다음, 로봇과 자동화의 시가, 시대가 될 이십일 세기에 자동차의 진화는 지난 세기처럼 많은 사람에게 가장 직접적인 변화로 느껴질 것이다. 이 문장의 의미는 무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자동차의 진화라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의 도입 혹은 자율주행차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다음 요 문장요. 많은 사람의 가장 직접적인 변화. 똑같이 T와 같이 큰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봅니다. 탁월한 안정성과 경제적 효과를 고려하면 자율주행차가 대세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다. 지금 사람들이 막 운전하는 게 대세지만 안정성, 사고 구십 퍼센트를 줄였죠? 경제적 효과 이백구 조. 와, 어마어마하죠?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이제 곧 이렇게 바뀔 거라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학생들이 또 나왔네요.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어떤 문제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어떻게 해결할까요? 로봇과 뭐뭐 것이다. 이 문장의 의미를 잘 모르겠다. 자, 어떤 문제냐면 여기 빨간색 되어 있는 여기 있죠. 민재가 여기 문장의 의미를 잘 모르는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모르는 문장의 의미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볼게요. 첫 번째 보면 앞 문장을 살펴보고 그 내용을 관련지어 생각해 보자 라는 해결 방법을 제시해요. 자, 그러면 그 구체적인 내용이 이거예요. 제가 했던 거랑 똑같아요. 앞 문장에 모델 T라는 자동차가 있었잖아요. 그거 설명한 것을 이해합니다. 모델 T라는 대중적인 자동차가 등장해서 이십 세기 큰, 아, 이십 세기 사회에 큰 변화가 생겼다는 내용 말이지 라고 살폈어요. 앞 문장의 내용이에요. 이게 앞 문장의 내용을 살폈습니다. 그 다음요. 그래, 자율주행차의 등장도 이십일 세기 사회에 큰 변화를 일으킬 거라는 의미야. 지금 앞 문장의 내용을 가지고요, 모르는 문장의 내용을 추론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라? 앞 문장의 의미를 토대로, 바탕으로 모르는 문장의 의미를 추론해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웃고 있잖아요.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하하! 의미를 이해하기 어려운 문장을 만나도 앞뒤 내용을 바탕으로 뭐? 추론을 하니 잘 이해되는 걸. 자, 다시요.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할 때 앞 혹은 뒤 문장의 의미를 토대로 모르는 문장의 의미를 뭐 하라고요? 추론해 보라는 겁니다. 자율주행차는요, 고령화 사회가 예고된 상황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자, 여러분들 고령화 사회가 뭐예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의 인구가 엄청나게 많아진 사회를 고령화 사회라고요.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자율주행차가 주목받고 있대요. 지금부터 나올 내용은 왜 주목받는지 그 이유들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노인이 운전대를 잡지 않고요, 버튼을 눌러서 병원과 식당, 상점을 찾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르신들 얼마 전에 뉴스 나왔는데 운전 잘못하셔서 사망사고가 났거든요. 근데 그 어르신들 운전하기 힘든데 버튼 뚝 누르고 여기 가! 그러면 쉥 간다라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요. 장애인이나 어린아이도 자율주행차를 전용 기사가 있는 차량이나 콜택시처럼 이용할 수 있다. 장애인 여러분들도 굉장히 운전하기 힘들고요. 어린아이는 운전 자체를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도 기사 딸린 것처럼 목적지에 갈 수 있다는 거죠. 뭘 통해서? 삑! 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초등학생이 학교에서 학원으로 가기 위해 부모의 차를 기다릴 필요 없이 자율주행차를 불러서 혼자 이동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 아주 어릴 때부터 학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뭐 누르면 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학원 가 그러면 휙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운전 가능 연령이나 운전면허 개념도 사라진다고요. 왜요? 나이가 백 살이 돼도 버튼 누르면 가요. 나이가 한 살, 아, 버튼 누를 힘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운전면허가 필요 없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다섯 번째. 외출을 하려면 제약이 컸던 장애인들은 더 큰 이동의 자유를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 내용을 요약해보면 주목받는 이유라고요. 노인, 그 다음 장애인, 그다음 어린이요. 초등학생을 포함한 어린이들이 들의 이동이 어떻다? 편해진다고요. 편해진다. 왜요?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요. 자, 그런데 어떤 교재, 노인, 장애인, 어린이를요, 다른 말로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요렇게요. 교통, 약자라는 말. 왜? 제대로 운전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을 통칭해서 일컫는 말입니다. 이게 첫 번째 주목받는 이유고요. 두 번째는 운전 가능 나이, 연령과 운전 면허 개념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차는 이러한 상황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자율주행차는 사용자들이 차량과 교통시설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함으로써 경제적 이득을 가지고 올 뿐만 아니라 또 다른 효과가 있네요. 궁극적으로 현재 자동차 문화와 경제 구조를 크게 변화시킬 것이다. 이렇게 했네요. 무엇이요? 자동차가요. 그러면 지금부터 나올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자율주행차가 어떤 경제적 이득을 주는지, 그 다음 자동차 문화를 어떻게 바꿔버린지 나타난다고요. 미국의 경우 평균적으로 자동차가 주행하지 않고 차고에서 잠자는 시간은 전체의 구십 퍼센트에 이르고요. 승용차를 유지하는데 가구 소득의 이십 퍼센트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무엇이냐고요. 자, 내용을 보면 미국의 경우입니다만 자동차 운행하지 않는 시간, 하지 않는 시간이요. 차량 소유 시간의 구십 퍼센트라고요. 그럼 이게 효율이에요? 비효율이에요? 비효율적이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운행하지 않는 시간이 많은데도 뭐? 유지비가 소득의 이십 퍼센트나 들어간다는 것. 이거는 경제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현재 자동차 문화가 비효율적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내용이에요. 자, 계속 갑니다. 자율주행차를, 그런데 자율주행차를 차량 공유 시스템과 연결하면입니다. 유지비와 세금, 주차와 관리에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는 현재 차량 구매와 이용 방식이 근본적으로 달라진다고요. 어떻게 달라지는지 볼게요. 차량을 소유하지 않아도 언제든 필요한 때면 차가 와서 나를 태우고 원하는 곳에 데려다 준다. 그 다음 차량은 주차장을 찾아 헤맬 필요 없이 가까운 곳에 있는 다른 사람의 이동을 위해 옮겨간다. 그래서 굳이 개인이나 가정마다 차량을 소유할 까닭이 크게 줄어든다고요. 어떻게 달라지냐? 그 모습은요, 쓸데없이 낭비하는 이거를 없애버린다고요. 왜? 내가 차를 소유하고 있지 않아도요, 공유 시스템 버튼 누르면 온다고요. 그 다음에 내리면 여러분들 아버지 어머니들 운전하면 어때요? 여러분들 먼저 내리고 주차 공간 찾아서 막 헤매잖아요. 시간 낭비. 그 다음에 주차료 내야 되잖아요. 주차, 시간, 비용 없애버린다고요. 그러면 이 내용이 뭘 의미하겠습니까? 차량, 문화가 변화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어떻게요? 지금은 소유, 차량 소유 문화잖아요. 그런데 자율주행차와 공유 시스템이 연결되면 차량을 소유하지 않는 문화로 바꿔버리게 된다. 그러니까 차량을 소유하면서 들었던 모든 비용들을 어떻게 해요? 다른 곳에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도 바뀌게 되는 거예요. 경제 구조도 바뀌어버리게 된다라는 말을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겠나요? 자율주행차가 보편화되면, 많이 사용되면요, 사람의 운전은 승마나 텃밭 재배처럼 일부 마니아들만 즐기는 스포츠나 취미 활동이 될 것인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자율주행차가 되면 사람들은 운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지가 왔다 갔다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니까요. 그러면 일부 운전하는 사람들에게, 혹은 그 운전이라는 개념이 이제 뭘로 바뀌게 될 가능성이 있다? 승마처럼. 승마는 뭐예요? 일종의 스포츠요. 그 다음에 텃밭 재배는 취미요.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에게 운전은 이제 어떤 개념으로 바뀐다? 스포츠나 취미 활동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무엇이냐면 자율주행차가 도입되면 어떠한 긍정적인 변화들이 드러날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